자, 우리 코나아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코나아이가 여러분들 또 10%가 넘어가는 이러한 주가의 급등세를 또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코나아이라는 종목 제가 최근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요 노빠꾸 주식 채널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코나아이라는 종목을요, 정말 여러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예전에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정치 테마주를 엮였었던, 자, 요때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던 회사죠. 자, 근데 이제는 확실하게 정책적인 테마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좀 엮여지면서, 자, 이제 주가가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럼 앞으로 요 코나아이라는 종목의 주가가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이렇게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코나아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사실 지금 이 코나아이라는 회사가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 이런 이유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여러분들 요 정책에 연관이 되어 있는, 자, 이런 회사이기 때문이다 라고 우리가 먼저 얘기를 해볼 수 있거든요. 자, 근데 사실 이 정책이라는 것 자체가 정책의 크기에 따라서 이제 주가의 상승이 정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요 정책을 앞으로 요 대통령이 얼마만큼의 이제 강도로 얼만큼 이제 오래 그리고 어느 정도의 크기로 이런 것들을 시행을 할 것인가 라는 거를 우리가 지금 제대로 좀 파악을 해볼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지금 어쨌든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가장 많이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정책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 뭐냐면요, 이제 각 지역마다 기본소득을 뿌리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바로 이재명 대통령의 지금 하나의 좀 정책 방향입니다. 그쵸? 왜냐면은 지금 여러분들 사실상 그 이제 수도권이라든지 이제 서울 이런 쪽으로만 지금 인구들이 너무나도 많이 몰리다 보니까 지금 지방 소도시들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좀 약간 인구가 거의 소멸이 돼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그 지역 하나 자체가 지금 다 소멸이 돼버릴 수 있는 이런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역이 소멸이 돼버리면 이게 문제가 뭐냐면 거기에서 일하고 있는 여러분들 공무원들도 있지 않습니까? 뭐 예를 들어 뭐 동사무소나 뭐 이렇게 읍사무소, 면사무소 이런 데서 그런 곳에서 일하고 있는 이런 공무원들, 뭐 경찰, 소방관 뭐 이런 사람들이 모두 다 이제 실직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와버리게 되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어찌됐든 그 정착을 해서 살아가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 모두 다 여러분들 굉장히 좀 어려운 이런 환경에 처하기 때문에 지역이 소멸되는 거 여러분들 최대한 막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이재명 대통령은요, 어찌됐든 이제 그 경기라든지 서울 이런 쪽에 대한 여러분들 중심 국가에서 벗어나서 이제 어느 정도 좀 이렇게 교외 지역으로도 사람들이 뻗어나갈 수 있도록 그 교외 지역에다가 여러분들 기본소득이나 이런 혜택을 많이 주자. 그랬을 때 이제 사람들이 그 지역으로 넘어와서 정착을 할 수 있게 도와주면은 이제 각 지역별로 이제 인구가 골고루 분포가 될 것이다. 이런 하나의 로드맵을 딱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그런 다음에 지금 계속 이런 정책들을 공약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라는 건 앞으로 여러분들 기본소득 등을 비롯해서 여러분들 이제 나라에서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해줄 때 당연히 현금을 지원해주면 안 됩니다. 그쵸? 현금을 지원해주면은 사람들이 이걸 다른 데다 써버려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현금으로 주지 않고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 경기지역 화폐 같은 이런 지금 하나의 플랫폼을 이용을 해서 여기다 여러분들 마일리지식으로 쌓아주고, 그러면서 그 마일리지를 이용을 해서 그 이제 지역에서 여러분들 뭐 시장을 보든지 이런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코나아이 같은 이런 여러분들 경기지역 화폐라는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은요, 그 플랫폼에 여러분들 그런 약간 좀 사용처를 훨씬 더 넓혀갈 수 있는 이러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경기지역 화폐라는 플랫폼 하나뿐만 아니라 이제 각 지역마다의 화폐로 이제 플랫폼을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게다가 코나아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벌써 경기지역 화폐를 이용을 해서 지금 배달특급이라는 어플까지도 지금 같이 연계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여러분들 우리나라에 있는 배달의 민족이나 쿠팡이츠만큼의 이러한 매출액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모멘텀을 모두 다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코나아이라는 회사의 시가총액이 이제 1조인데 이거 그렇게 비싼 가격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 말인즉슨 앞으로 이제 코나아이라는 회사의 주가가 더욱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 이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보여줄 거다 보니까, 아, 그러면 우리가 코나아이라는 종목을 확실하게 또 제대로 끌고 나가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줄 알아야 되겠구나라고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지금 이 코나아이라는 종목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끌고 가면서 이 종목을 수익을 이끌어 가셔야 되나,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에 우리가 시장의 흐름, 자, 이런 것들을 제대로 분석을 해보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께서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딱 돌파가 되면서요. 자, 지금 여기서 시장의 바닥을 잡고 그러면서 이제 쭉 추세를 살리면서 올라가는, 그러면서 앞에 있는 전고점까지 돌파를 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는요, 당연히 여러분들 시장에 지금 좋지 않은 이런 악재들이 다 해소가 되고, 그러면서 지금 좋은 이슈들만 남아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외국인들의 수급이나 뭐 기관들의 수급이 그냥 밀어 올려버리는 거거든요. 그럼 이런 과정에선 당연히 요 앞에 물려있었던 이러한 지금 매물대와 부딪히면서 매도세와 매수세의 충돌이 너무나도 많아집니다. 그 말은 즉슨 그 상황에서 당연히 이런 시장의 변동성이 거래가 많아짐에 따라서 발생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 변동성이 많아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된다? 수급의 움직임이 빨라지기 때문에 우리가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면서 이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가는가를 제대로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사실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가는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 못 하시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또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이렇게 이동을 하는가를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6월 9일, 자, 오늘 날짜 여러분들 확실하게 보이실 거고요. 제가 이렇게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을 다 짚어드리고 있는 이런 텔레그램방이거든요. 오늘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요 주말 연휴 동안에도 계속해서 이런저런 뉴스들을 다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시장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도움을 드렸어요. 자, 그럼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느냐, 보시다시피 6월 9일 오늘 날짜고요. 자, 제가 요 갤럭시아 머니트리라는 종목을 8시 48분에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러분들께 다 메시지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또 살펴보시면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장 초반에 3%로 시작을 했었던 이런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딱 달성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죠. 자, 그래서 이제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오늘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딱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운영을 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확실하게 매일마다 또 이렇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럼 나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좀 입장을 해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9591-4521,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링크 잘 받아가셔서 요걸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을 요청을 했는지 제가 볼 수가 있거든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또 조현태님께서 10시 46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이렇게 눌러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조현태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텔레그램방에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잘 빨리 들어와서 내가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앞으로는 매일마다 꾸준하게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상단에 010-9591-4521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매일마다 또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코나아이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코나아이라는 회사가 자, 이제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그러니까 이 회사가 성장할 수 있을 만한 모멘텀 자체가 엄청나게 많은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는 지금 이 코나아이라는 회사를 이제 절대 그냥 쉽게 지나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코나아이 같은 경우가 우선은 여러분들 되게 좀 주가의 움직임이 독특한 게 뭐냐면, 보통은 여러분들 이제 요 바닥권에서 굉장히 많은 매집 물량이 들어와서 이 매집 물량으로 계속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쵸? 실제로 여러분들 최근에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던 대부분의 종목들을 살펴보시게 되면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이런 회사들도 자, 요 저점 구간에 있을 때 여러분들 외인들이 물량을 굉장히 많이 잡아놓고 그 외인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물량으로 계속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심지어 대형주에서도 여러분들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되는데, 지금 코나아이라는 회사 여러분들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요, 고점에서 거래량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이 고점에서 거래량이 나오는 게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매도하고 나가서 나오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에서 여러분들 새롭게 또다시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왜냐? 지금 여러분들 이 회사를 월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제서야 요 앞에 있는 고점을 딱 이제 돌파하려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다라는 건 요 앞에서 이제 있는 매물대를 모두 다 소화를 시키면서 물량을 매집을 하는 거고요. 그렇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뭐다? 이 고점 구간에서 물량을 많이 매집을 해도 또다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이 있으니까 그만큼 자신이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많이 매집을 하는 거고, 그렇다라는 거는 당연히 코나아이라는 회사가 요 라인에서도 주가가 더 갈 수밖에 없는 자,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겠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러면 당연히 코나아이라는 회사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요 종목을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나, 요거에 대해서 지금 확실히 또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지금 이 코나아이라는 종목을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요거에 대해서 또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자, 제가 이렇게 코나아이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하나 또 많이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코나아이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이렇게 제가 오늘 이렇게 저점을 여러분들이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하는 이런 저점 매수 타점을 적어 놓았고요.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좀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코나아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코나아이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9591-4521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코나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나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코나아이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코나아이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뭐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에 요 시장의 변동성이 되게 커짐에 따라서 자, 지금 시장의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져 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시장을 어떤 식으로 헤쳐나가야 되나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자, 이제 2025년도 어느 정도 상반기가 이제 다 끝나가는 자, 이런 시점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요 하반기에 굉장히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이런 종목들을 지금부터 미리미리 모아 나가야 되는 자, 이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조금 있으면 이제 우리나라 여러분들 6월 3일 대선도 이제 다 끝나게 되고, 자, 앞으로는 여러분들 정치 테마나 이런 게 아니고 정책과 맞물리는 이런 테마주들의 주가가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아무래도 이제 정책이라는 거는 우리나라의 정책보다는 미국의 정책이 훨씬 더 이제 강하게 시장의 모멘텀을 만들어주다 보니까 바로 이 미국의 모멘텀이 무엇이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이 종목은요, 우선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회사인데, 지금 보시면 앞으로 원자력 발전소 요즘 굉장히 움직임 좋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좋아질 거다라는 전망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원자력 발전소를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핵심 부품을 생산하는 이런 기업으로서, 자, 이 부품이 지금 특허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로지 이 회사만 이걸 생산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얼마 전에 이런 얘기가 나왔죠. 자, 트럼프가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무슨 행정명령이요? 바로 이런 거죠. 2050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4배를 증대를 해라 라고 행정명령까지 내렸기 때문에, 자, 앞으로 원자력 발전소에 이제 건설이 늘어나게 될 건데, 그와 관련해서 지금 이 회사가 여러분들 요 특허 부품을 생산할 수 있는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특허를 인정받았기 때문에, 자, 적자에서 이제 흑자로 전환이 성공이 되는 이런 회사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제 얼마 전에 큰 손이 바닥권에서 매집을 다 끝내놓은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요 트럼프의 행정명령으로 인해서, 자, 이제 2025년부터 여러분들 역대급의 실적이 벌써 나올 것이다라는 컨센이 있고요. 앞으로 굉장히 많은 대량 수주가 기대가 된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딱 이거를 실적을 보여드려 보면은, 자, 보시다시피 2021년, 22년, 23년, 24년까지 계속해서 수백억 단위의 적자를 내고 있었던 회사였는데, 자, 갑자기 25년도에 여러분들 76억으로 적자가 확실하게 해소가 되죠. 엄청나게 줄어들고 2026년도부터는 어떻게 된다? 순식간에 1,000억 원의 영업이익으로 jump up이 되는 이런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이제 그 특허 기술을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모든 원자력 발전소에서 이 회사의 여러분들 부품을 지금 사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빠르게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실적도 빠르게 올라오는 회사가 여러분들 정책 관련되는 모멘텀까지 엮이게 된다. 정말 하반기에 여러분들 10배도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회사 여러분들 지금 딱 살펴보시면요. 자, 이렇게 최근에 여기 한 2024년도에 굉장히 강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들이 물량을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했고요. 최근에 이렇게 내려가고 있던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되면서 어떻게 된다? 지금 정배열로 여러분들 전환이 되면서 정배열 초입 구간에 있는 종목이다라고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이 종목 이제 빠르게 주가가 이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이 종목이 무엇인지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는 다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가지고 온 겁니다. 그러니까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빨리 잘 받아가서 지금부터 내가 저점에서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간 다음에 자, 이제 내가 확실하게 앞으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자, 010-9591-4521. 자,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정말 올 한 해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좀 잘 받아가셔서 내가 지금까지 만약에 손실을 많이 냈다면은 요 손실을 한 번에 좀 만회를 할 수 있는 이러한 매매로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